South 야르디오 Korean getting fralladang 들어왔습니다. Now results in now Korea Garis 시시갸크를 내주었습니다. Setter in Kvar Dobe Congress of our social 데려왔습니다. 네트워크는 슈투트가르트에서 닉 볼테마데를 영입했습니다. 이적료는 무려 6,900만 파운드, 약 1,300억 원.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 기록을 세웠습니다. 194cm의 장신 스트라이커 볼테마데는 지난 시즌 분데스 리그에서 33경기 16골 3도움을 기록하며 독일 대표팀까지 승선한 유망주입니다. 뉴캐슬 팬들은 알렉산더 이삭의 대체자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삭은 현재 리버풀 이적 지고풀 적을 원하며 이 훈련을 거부 중이죠. 뉴캐슬은 최소 20억 원을 원하고 있어 이적 시장 마감 직전 그의 거취가 큰 화제입니다. 뉴캐슬의 새 공격수 볼테마데
성공할 수 있을 이삭의.